자, 최고차의 계수가 이, 각각 이분의 일과 이인 녀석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두 그래프의 축의 방정식이 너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얘는 둘 다 꼭지점의 x좌표가 둘 다 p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차항의 계수의 절대값이 클수록 폭이 뭐해지는 거야? 좁아지잖아요. 그럼 얘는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랍니다. 이러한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존재를 할 거고 또한 이러한 그래프가 존재를 하는 거죠. 그럼 둘 다 대칭축이 뭐라는 얘기예요? 이분의 어, p라는 얘기고요. 그럼 서로 이제 접으면 겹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의 교점에서의 함수값이 서로 뭐 해야 됩니까? 같아야 됩니다. 이렇게 될 거고요. 절대값은 얘가 이가 더 큰 거니까, 그쵸? 폭이 더 좁아야 돼, 좁아야 되니까 얘가 지엑스가 될 거고요. 색깔을 좀 같게 합시다. 얘가 y는 지엑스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y는 에프엑스가 되겠죠. 그러면 나 조건에 의해서 나 조건에 의해서 함수 관점으로 해석해서 하기 위하여 y를 붙이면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지엑스의 그래프보다 위에 있어야 됩니다 라고 얘기가 되어 있죠. 그럼 이제 이 부분이죠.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지엑스의 그래프보다 위에 있어야 합니다. 그쵸? 그때의 x의 구간이 마이너스 일과 누구 사이에 있어야 돼요? 오 사이에 있어야 되죠. 그럼 뭘 얘기할 수 있나요? 대칭이 되니까 너와 너의 중점이 p가 돼야 되니까 너는 이분의 오 빼기 일이 돼서 이가 되겠죠. 그래서 p가 뭐라는 걸 알 수가 있냐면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어? 그러면 대칭축이잖아요. 이가. 얘가 대칭축이 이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 차라고 얘기했으니까 아, y좌표의 차가 되는 거죠. 얘가 p가 이니까 여기가 에프이가 될 거고 얘가 지이가 되는 거니까 에프이 빼기 지이라는 것은 꼭지점의 무슨 좌표의 차라는 거예요? y좌표의 차를 의미하는 거구나 를 해석할 수가 있게 되죠. 뭐 이제 요까지는 몰라도 됩니다. 그럼 일단은 <clears throat> 필요한 부분은 에프엑스라는 녀석은 최고차의 계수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을 쓰고요. 꼭지점의 x좌표가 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a가 될 거고요. 지엑스라는 것은 이분의 일에 아 이죠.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b라고 놓을 수가 있죠. 꼭지점의 x좌표니 y, x좌표, y좌표, b는 y좌표, 얘는 x좌표. 이렇게 한번 놓고 이제 생각을 해보게 된다면 에프이는 그래서 a가 되고 얘를 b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 a 빼기 b를 어떻게 구할 거냐가 이제 문제 포인트가 되니까 요 조건을 그대로 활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에프엑스는 gx 서로 같다고 했을 때 이거의 두 근이 마일하고 오가 됩니다라는 거죠. 그럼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를 활용해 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해 보셔야 돼요. 그러면 계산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G, 에프엑스 빼기 gx, 뭐 gx 빼기 에프엑스 뭐 차이가 없으니까 이렇게 놓고요. 이거의 두 근이 너가 되는 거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b에서 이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빼기 a가 되겠죠. 에프엑스, 에프엑스 그 다음에 gx 그대로 이제 옮겨 쓴 거예요. 이것이 는 영, 두 근이 마일과 오가 되겠죠. 그러면 얘는 이 같은 거니까 x 빼기 이의 제곱이 이분의 삼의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플러스 b 마이너스 a가 영이 되고 양변에 삼을 곱하게 되니까, 아, 이를 곱하게 되니까 b 마이너스 a는 영이 되겠죠. 그럼 전개를 하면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삼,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이 더하기 이에 b 마이너스 a는 영이 되겠죠. 이거의 두 근이 마이너스 일과 오예요. 또 씁니다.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것은 지금 뭐였어요? A하고 얘가 B였으니까 A 빼기 B죠. A 빼기 B를 찾는 건데 여기에 B 빼기가 들어가 있으므로 우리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얘를 정리해갖고 찾겠습니다. 두 근의 곱을 활용하면 되겠죠. 그럼 얘는 삼분의 십이 더하기 이에 b 마이너스 a는 두 개 곱한 거 마이너스 오와 같습니다. 그럼 이에 b 마이너스 a는 십이가 빼먹었네요. 마이너스 십오가 되고요. 이에 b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이십칠이죠. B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칠이 되니까 따라서 a 빼기 b는 이분의 이십칠이 되겠네요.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녀석은 너니까 얘가 얼마란 얘기야? 이분의 이십칠이 되는 거죠. 따라서 답은 이십칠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